하나님만이 푸실 수 있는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하나님이 있는 인생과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너무나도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소통이 있는 하나님 있는 인생을 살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옘 청년부를 담당하는 문일준 목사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예머들의 궁금증 세 번째 사연을 듣고 계십니다. 이번 주는 김나무 셀에서 주신 질문입니다. 기도조차 하기 힘들 정도로 불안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불안은 누구나 경험하는 감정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하지영 교수님은 불안은 자연스러운 감정으로 우리가 잘 모르는 상황, 안전하지 않다고 느끼는 환경, 처음 겪는 일, 긴박한 상황에서는 누구나 불안해진다고 말합니다. 이는 당연한 기본값이라는 겁니다. 문제는 지나친 불안감인데 불안이 너무 지나치게 작동한 나머지 오작동하는 경우가 바로 공황장애라고 합니다. 우리 몸에 비상벨이 켜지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에 살펴본 다니엘 이 장의 본문은 사실 다니엘에게도 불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지혜자들을 모조리 죽이라는 명령에 다니엘은 안전하지 않다고 느낄 수밖에 없었고, 이는 처음 겪는 일이며 아주 긴박한 상황입니다. 노진주 목사님은 다니엘서라는 책에서 이때의 상황에 대해 이렇게 추측하며 기록합니다. 다니엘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느부갓네살의 위협 앞에서 얼마의 시간이라도 벌기 위해 아마 다니엘은 떨어야 했을 겁니다. 죽인다면 죽겠다는 각오는 되어 있었지만 그는 두려웠을 겁니다. 친구들을 찾아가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기도하자고 했을 때도 그는 불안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다니엘의 상황이 오늘 주신 질문의 상황이었을 겁니다. 기도조차 하기 힘들 만큼 불안한 상황이요. 그런 상황에서도 다니엘은 기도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다니엘은 이 꿈과 그 해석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이 아는 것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을 다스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문제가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나를 너무나도 불안하게 만드는 그 문제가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이 위로가 되십니까?
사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고통스러운 문제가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것이 이해가 안 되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더 힘든 거 아닙니까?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그 문제가 하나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느부갓네살의 손에 있다면 그거야말로 진짜 정, 절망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 문제가 하나님 손 안에 있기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그 문제와 고통이 이 하나님 손에 있기에 답이 있는 겁니다. 이 하나님 손에 있기에 소망이 있는 겁니다. 이 한 가지 사실을 확신했기에 다니엘은 그 불안한 상황에서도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너무 힘들고 불안할 때는 기도가 안 될 수 있습니다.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는 기도할 힘조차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일이 아니라 관계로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는 일이 아닙니다. 기도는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요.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기도입니다. 우리가 너무 불안할 때 나를 진정으로 사랑해주는 사람을 찾지 않습니까? 위로받고 싶어서, 상담받고 싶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불안의 순간에 그 사람들을 찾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는 일이 아닙니다. 기도는 관계입니다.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요. 이 기도에 대한 관점이 바뀌어지면 너무 불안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위로받기 위해, 상담받기 위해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그 기도 시간을 통해 가장 큰 위로와 소망을 누리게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과의 소통의 시간과 만남의 장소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만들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